불자님들, 오늘 아침 누군가와 나눈 대화를 떠올려 보십시오. 그저 습관처럼 내뱉은 말 한마디가 있지 않으십니까? 별 생각 없이 한 농담, 짜증 섞인 한마디, 무심코 전한 남의 이야기. 그 순간엔 가볍게 흘러가는 듯 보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법구경 제백팔십삼 계에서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모든 악을 짓지 말고 모든 선을 받들어 행하며 스스로 그 마음을 깨끗이 하라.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이니라. 그런데 불자님들, 여기서 말하는 악 중에서도 가장 쉽게 짓는 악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입으로 짓는 악, 구업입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천 마디를 내뱉습니다. 그중 얼마나 많은 말들이 업의 씨앗이 되어 우리의 다음 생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 불자님들과 함께 우리가 무심코 한 말이 어떻게 다음 생의 짐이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말로 인한 업을 정화할 수 있는지 여덟 가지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에도 무게가 있다는 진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불자님들, 말은 공기 중으로 사라지는 것 같지만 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장아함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몸으로 짓는 업, 입으로 짓는 업, 마음으로 짓는 업, 이 세 가지 업은 모두 과보를 받느니라. 입으로 짓는 업, 즉 구업은 신업과 의업만큼이나 강력한 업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말은 그저 소리일 뿐인데 무슨 업이 되겠느냐고 말입니다. 하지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누군가에게 들은 따뜻한 말 한마디가 평생 가슴에 남아있지 않습니까? 반대로 누군가에게 들은 상처 주는 말 한마디가 수십 년이 지나도 아프게 남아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말의 무게입니다. 한 불교 방송 설문조사에 따르면 사람들이 가장 오래 기억하는 상처가 폭력이 아니라 말로 인한 상처였다고 합니다. 불자님들, 우리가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는 상대방의 마음에 씨앗으로 심어집니다. 그 씨앗은 자라서 꽃이 되기도 하고 가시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업의 씨앗은 반드시 우리에게 되돌아옵니다. 이것이 바로 인과응보의 법칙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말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말이 상대에게 어떤 씨앗을 심을 것인가를 말입니다. 두 번째로, 거짓말은 백 번 윤회의 족쇄가 됩니다. 법구경 제삼백육 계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거짓말하는 사람은 지옥에 떨어지고 행하고도 행하지 않았다고 말하는 자도 지옥에 떨어지나니 두 사람 다 죽은 뒤에는 내세에서 천한 업을 지은 사람이 되느니라. 거짓말, 얼마나 쉽게 우리 입에서 나옵니까? 작은 거짓말은 괜찮다고, 선의의 거짓말이라고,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고 우리는 스스로를 합리화합니다.
하지만 불자님들, 거짓말에는 크고 작음이 없습니다. 한 거짓말은 다른 거짓말을 낳고 그 거짓말들은 거미줄처럼 엮여 우리를 옭아맵니다. 실제로 한 수행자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사업을 하면서 작은 거짓말들을 습관처럼 했다고 합니다. 고객에게 물건이 곧 들어온다고 거짓말하고, 파트너에게 회의가 있다고 거짓말하고, 가족에게 일이 바쁘다고 거짓말했습니다. 그렇게 이십 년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심한 우울증이 찾아왔고 아무도 그를 믿지 않게 되었습니다. 진실을 말해도 사람들은 의심했고 그는 극심한 고독에 시달렸습니다. 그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뿌린 거짓의 씨앗이 자신을 고립시켰다는 것을 말입니다. 불자님들, 거짓말은 현생에서도 우리를 외롭게 만들지만 더 무서운 것은 내생의 과보입니다. 거짓말의 업은 다음 생에서 말을 못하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믿음을 얻지 못하거나 항상 의심받는 삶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진실만을 말하는 연습을 시작하십시오. 차라리 침묵을 지킬지언정 거짓을 말하지 마십시오. 세 번째로 이간질하는 말은 천생의 원수를 만듭니다. 증이라 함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두 사람 사이를 갈라놓는 말을 하는 자는 현세에서는 사람들의 미움을 받고 사후에는 지옥에 떨어져 혀가 뽑히는 고통을 받느니라. 불자님들, 이간질 참으로 무서운 악업입니다. 누군가의 험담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한쪽의 말을 다른 쪽에 왜곡해서 전하고 둘 사이를 벌려놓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그냥 사실을 전달했을 뿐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불자님들, 사실이라도 그것이 두 사람 사이를 갈라놓는다면 그것은 이미 악업입니다. 요즘 우리 사회를 보십시오. 인터넷 댓글과 에스엔에스에서 얼마나 많은 이간질의 말들이 오가고 있습니까? 누군가가 한 말을 캡처해서 퍼뜨리고 맥락을 빼고 전달하고 악의적으로 해석해서 전파합니다. 그렇게 관계들이 무너지고 가정이 깨지고 공동체가 분열됩니다. 한 불교 상담센터의 사례를 보면 최근 상담 건수 중 삼십 퍼센트 이상이 가족 간 이간질로 인한 갈등이었다고 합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를 갈라놓는 남편의 말, 형제자매 사이를 갈라놓는 재산 문제의 말, 친구 사이를 갈라놓는 제삼자의 말. 이런 말들이 얼마나 많은 고통을 만들어냅니까? 그리고 그 업은 반드시 되돌아옵니다. 이간질한 사람은 다음 생에서 늘 의심받고 외로우며 진실한 관계를 맺지 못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불자님들, 오늘부터라도 다짐하십시오. 다른 사람의 험담을 듣더라도 그것을 전하지 않겠다고 말입니다.
누군가 이간질하는 말을 하거든 그 자리에서 멈춰 세우겠다고 말입니다. 네 번째로 거친 말은 자신의 얼굴에 침을 뱉는 것입니다. 법구경 제백삼십삼 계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입에서 나오는 악한 말로 자기 자신을 해치지 말라. 악한 말은 고통을 낳고 악한 말을 한 자에게 재앙이 되돌아오느니라. 불자님들, 욕설과 저주, 비난과 모욕의 말을 얼마나 쉽게 내뱉습니까? 화가 나면 참지 못하고 거친 말을 쏟아내고, 기분이 나쁘면 상대를 비난하고 자신의 분노를 상대에게 퍼붓습니다. 그 순간엔 속이 시원한 것 같지만 실은 자신에게 독을 먹이는 것입니다. 한 선사의 가르침을 들어보겠습니다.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님, 누군가 저에게 욕을 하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선사께서 대답하셨습니다. 그가 너에게 선물을 주는데 네가 받지 않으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이냐? 제자가 답했습니다. 주는 사람의 것입니다. 선사께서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욕도 마찬가지니라. 네가 받지 않으면 그것은 그 사람 자신의 것이니라. 불자님들, 거친 말은 결국 자신에게 되돌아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퍼붓는 분노의 말은 우리 자신의 마음을 먼저 더럽힙니다. 그리고 그 업은 쌓여서 다음 생에 영향을 미칩니다. 거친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은 내 생의 목소리가 거칠거나 사람들에게 존중받지 못하거나 항상 다툼 속에서 사는 삶을 살게 됩니다. 실제로 한 수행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생에 말로 많은 사람을 상처 입혔던 업보로 이 생에서는 어릴 때부터 말더듬이가 되어 고통받았다고 합니다. 그 고통을 통해 말의 소중함을 깨닫고 이제는 한마디 한마디를 신중하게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불자님들, 화가 날 때일수록 입을 다물어야 합니다. 분노가 끓어오를 때일수록 열 번 숨을 쉬고 말해야 합니다. 그것이 자신을 지키는 길입니다. 다섯 번째로 쓸데없는 잡담은 복을 새어나가게 합니다. 자바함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정신이 흩어지고 수행에 방해가 되나니 입을 단속하고 침묵을 지키는 것이 수행자의 덕목이니라. 불자님들, 우리는 하루에 얼마나 많은 쓸데없는 말을 합니까? 필요 없는 수다, 의미 없는 험담, 듣지도 못할 사람의 이야기, 끝없는 불평불만. 이런 말들이 우리의 입에서 끊임없이 흘러나옵니다. 그런 말들은 우리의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마음을 산란하게 만들고 쌓인 복을 새어나가게 합니다. 한 스님의 일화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보살님이 평생 열심히 기도하고 보시했는데도 삶이 나아지지 않는다고 스님께 하소연했습니다. 스님께서는 며칠간 그 보살님을 관찰하셨습니다.
그리고 발견하셨습니다. 그 보살님은 법당에서는 열심히 기도하지만 법당 밖에서는 끊임없이 잡담과 험담을 하고 계셨습니다. 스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보살님, 한 손으로 복을 쌓고 다른 손으로 복을 흘리고 계시니 어찌 복이 쌓이겠습니까? 불자님들, 쓸데없는 말은 복을 새어나가게 할 뿐 아니라 업의 씨앗도 만듭니다. 무의미한 말들이 쌓이면 다음 생에서 말에 힘이 없거나 사람들이 내 말을 귀담아 듣지 않거나 중요한 순간에 말을 못하는 과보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말을 줄이는 연습을 하십시오. 꼭 필요한 말만 하고 나머지는 침묵으로 지키십시오. 침묵은 지혜의 시작입니다. 여섯 번째로 시기와 질투의 말은 스스로를 갉아먹습니다. 법구경 제백삼십칠 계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의 허물만을 보고 항상 비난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번뇌가 더욱 늘어나고 번뇌의 소멸로부터 점점 더 멀어지느니라. 불자님들, 우리는 얼마나 자주 남과 나를 비교합니까? 저 사람은 잘 되고 나는 안 되고, 저 사람은 복이 많고 나는 복이 없고, 저 사람은 인정받고 나는 무시당하고, 그런 생각들이 입 밖으로 나오면 시기와 질투의 말이 됩니다. 저 사람이 잘 되는 건 부정한 방법을 썼을 거라고, 저 사람이 복받는 건 겉으로만 그런 거라고, 저 사람이 칭찬받는 건 아첨을 잘해서 그런 거라고. 이런 말들을 우리는 얼마나 쉽게 합니까? 그런데 불자님들, 이런 말들은 상대를 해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해칩니다. 시기와 질투의 말은 내 마음을 독으로 채웁니다. 그 독은 나의 평안을 빼앗고 나의 기쁨을 앗아가고 나의 수행을 방해합니다. 한 정신건강연구소의 조사에 따르면 우울증과 불안증을 겪는 사람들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일상적으로 비교와 시기의 말을 한다고 합니다. 그들은 남의 성공을 보며 괴로워하고 남의 행복을 보며 불행해하고 남의 복을 보며 분노합니다. 그리고 그 감정들이 말로 나오면서 더욱 강화됩니다. 불자님들, 시기와 질투의 말은 다음 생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 말을 자주 한 사람은 내 생에 늘 부족함을 느끼고 만족을 모르고 남의 것을 탐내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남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는 말을 하십시오. 남의 행복을 보면 함께 기뻐하는 말을 하십시오. 수의공덕, 남의 기쁨을 함께 기뻐하는 것이 큰 복입니다.
일곱 번째로 약속을 어기는 말은 신용의 파산을 부릅니다. 장아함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말을 함부로 하지 말고 말한 바는 반드시 지켜야 하나니 약속을 지키지 않는 자는 스스로 믿음을 잃고 사람들에게 버림받느니라. 불자님들, 우리는 얼마나 쉽게 약속을 합니까? 그리고 얼마나 쉽게 그 약속을 잊어버립니까? 내일 전화할게, 다음에 밥 사줄게, 꼭 도와줄게, 절대 잊지 않을게. 이런 말들을 습관처럼 하지만 실제로 지키는 경우는 얼마나 됩니까? 약속을 어기는 말은 처음에는 작은 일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쌓이면 신용의 파산을 가져옵니다. 어느 순간 아무도 내 말을 믿지 않게 되고 아무도 나를 신뢰하지 않게 됩니다. 한 재가 불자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는 사업가였는데 항상 큰 소리를 치고 약속을 남발했습니다. 투자하면 큰 돈을 벌게 해주겠다고, 사업을 도와주겠다고, 보증을 서주겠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 약속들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모여들었지만 시간이 지나자 하나둘 떠나갔습니다. 결국 그는 사업도 망하고 모든 인간관계도 무너졌습니다. 그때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가볍게 한 말들이 쌓여서 자신의 인생을 무너뜨렸다는 것을 말입니다. 불자님들, 약속을 어기는 말의 업은 다음 생에도 이어집니다. 그런 사람은 내 생에 아무도 믿어주지 않고 고립되고 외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입을 조심하십시오. 지킬 수 없는 약속은 아예 하지 마십시오. 말을 하면 반드시 지키십시오. 그것이 신용을 쌓는 길이고 복을 쌓는 길입니다. 여덟 번째로 정어를 실천하면 다음 생의 복전을 짓습니다. 법구경 제삼백육십삼 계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축복하셨습니다. 입을 단속하고 선한 말만을 하는 자는 현세에서 편안하고 사후에는 좋은 곳에 태어나느니라. 불자님들, 지금까지 말로 짓는 악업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말로 복을 짓고 다음 생의 복전을 만들 수 있을까요? 바로 정어, 바른 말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팔정도에서 정어를 가르치셨습니다. 정어란 거짓말하지 않고, 이간질하지 않고, 거친 말을 하지 않고, 쓸데없는 잡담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는 진실한 말, 화해시키는 말, 부드러운 말, 의미 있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한 수행자의 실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기도 후에 다섯 가지 서원을 합니다. 첫째, 오늘 하루 거짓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둘째, 오늘 하루 남을 비난하거나 험담하지 않겠습니다. 셋째, 오늘 하루 화난 목소리로 말하지 않겠습니다. 넷째, 오늘 하루 쓸데없는 말을 줄이고 침묵을 지키겠습니다.
다섯째, 오늘 하루 만나는 모든 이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씩 건네겠습니다. 이렇게 십 년을 실천한 결과 그의 삶은 완전히 변화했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신뢰하게 되었고 어디를 가든 환영받게 되었고 그의 말 한마디가 큰 영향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그 자신의 마음이 평안해졌습니다. 불자님들, 정어를 실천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말하기 전에 세 가지만 생각하면 됩니다. 첫째, 이 말이 진실한가? 둘째, 이 말이 필요한가? 셋째, 이 말이 상대에게 도움이 되는가? 이 세 가지를 통과한 말만 하십시오. 그러면 자연스럽게 악한 말은 줄어들고 선한 말만 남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선한 말들이 씨앗이 되어 현생의 복도 만들고 다음 생의 복전도 짓게 됩니다. 정어를 실천하는 사람은 다음 생의 목소리가 아름답고 말에 힘이 있고 사람들의 신뢰를 받고 설득력이 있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정어를 실천하십시오. 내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나의 미래를 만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불자님들, 오늘 함께 나눈 여덟 가지 가르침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보겠습니다. 첫째, 말에도 무게가 있다는 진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둘째, 거짓말은 백 번 윤회의 족쇄가 됩니다. 셋째, 이간질하는 말은 천생의 원수를 만듭니다. 넷째, 거친 말은 자신의 얼굴에 침을 뱉는 것입니다. 다섯째, 쓸데없는 잡담은 복을 새어나가게 합니다. 여섯째, 시기와 질투의 말은 스스로를 갉아먹습니다. 일곱째, 약속을 어기는 말은 신용의 파산을 부릅니다. 여덟째, 정어를 실천하면 다음 생의 복전을 짓습니다. 불자님들, 우리가 무심코 한 말이 다음 생의 짐이 될 수도 있고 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내가 하는 말 하나하나를 살펴보십시오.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말한 후에는 그 말에 책임을 지십시오. 그것이 바로 구업을 정화하고 복을 쌓는 길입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체의 법은 모두 부처님의 법이니라. 우리가 하는 말도 부처님의 법이 될 수 있습니다. 진실하고 자비롭고 지혜로운 말을 하면 그 자체가 법문이 되고 그 말을 듣는 사람에게 깨달음의 씨앗을 심게 됩니다. 반대로 거짓되고 미움이 담기고 어리석은 말을 하면 그것이 독이 되어 나와 남 모두를 해치게 됩니다. 불자님들, 한 선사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입은 화복의 문이니라. 입으로 복을 부를 수도 있고 입으로 화를 부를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 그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서 잠들기 전까지 우리는 수없이 많은 말을 합니다. 그 말 하나하나가 업의 씨앗이 되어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그러니 두려워만 할 것이 아니라 이것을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말을 통해 악업을 짓는 것이 아니라 말을 통해 선업을 짓는 것입니다. 불자님들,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몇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아침 기도 후에 오늘 하루 바른 말을 하겠다고 서원하십시오. 부처님 전에 서원하면 그것이 힘이 되어 하루를 지켜줍니다. 둘째, 말하기 전에 세 번 숨을 쉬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급하게 말하면 실수하기 쉽습니다. 세 번 숨을 쉬는 동안 내가 하려는 말이 적절한지 점검할 수 있습니다. 셋째, 하루 한 번 침묵의 시간을 가지십시오. 삼십 분이든 한 시간이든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고요히 있는 시간을 가지면 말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넷째, 저녁에 하루를 돌아보며 내가 한 말을 점검하십시오. 오늘 어떤 말을 했는지, 그 말이 적절했는지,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지는 않았는지 돌아보십시오. 잘못한 말이 있다면 참회하고 기회가 된다면 사과하십시오. 다섯째, 좋은 말을 많이 들으십시오. 법문을 듣고 경전을 읽고 좋은 책을 보면서 아름다운 언어를 접하십시오. 좋은 말을 많이 들으면 자연스럽게 좋은 말이 나오게 됩니다. 여섯째, 감사의 말을 자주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이런 말들은 나의 마음도 밝게 하고 상대의 마음도 기쁘게 합니다. 일곱째, 칭찬과 격려의 말을 아끼지 마십시오. 누군가 잘한 일이 있으면 칭찬해주고 누군가 힘들어하면 격려해 주십시오. 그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여덟째, 용서와 화해의 말을 먼저 하십시오. 미안하다는 말, 용서해달라는 말을 먼저 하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이 바로 수행자의 자세이고 깨어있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불자님들, 이 모든 것들이 처음에는 어렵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 평생 습관처럼 해온 말들을 바꾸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루에 한 가지씩만 실천해도 됩니다. 오늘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것에 집중하고, 내일은 험담을 하지 않는 것에 집중하고, 모레는 부드러운 말을 하는 것에 집중하십시오. 그렇게 하루하루 쌓다 보면 어느새 정어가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리고 그때 불자님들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달라 보이고 관계가 좋아지고 마음이 평안해지고 삶이 밝아집니다. 무엇보다 내가 하는 말 하나하나에 힘이 실리고 내 말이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불자님들, 화엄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 생각 한 생각이 모두 삼천대천 세계와 같고 한 말씀 한 말씀이 모두 법계를 포함하느니라. 우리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지 아십니까? 한마디 말이 누군가의 삶을 구할 수도 있고 한마디 말이 누군가의 삶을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 말이 평화를 만들 수도 있고 한마디 말이 전쟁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 말이 깨달음으로 이끌 수도 있고 한마디 말이 무명으로 떨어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불자님들, 내가 하는 말의 무게를 항상 기억하십시오. 말하기 전에 생각하고 말한 후에는 책임지고 잘못된 말은 참회하고 좋은 말은 더 많이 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구업을 정화하는 길이고 복을 쌓는 길이고 다음 생에 좋은 인연을 만드는 길입니다. 불자님들, 오늘 이 법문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씨앗이라도 심어졌기를 바랍니다. 그 씨앗이 자라서 정어의 꽃을 피우고 자비의 열매를 맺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법문을 듣고 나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내가 하는 말을 살피는 것입니다. 다음 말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만나는 사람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실천의 시작입니다. 불자님들, 말은 공기 중으로 사라지는 것 같지만 사라지지 않습니다. 내가 한 말은 상대의 마음에 새겨지고 우주의 기록으로 남고 업의 씨앗으로 저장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반드시 나에게 되돌아옵니다. 현생에서든 다음 생에서든 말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시고 조심스럽게 그러나 용기 있게 바른 말을 하십시오. 진실을 말하고 화해시키는 말을 하고 부드러운 말을 하고 의미 있는 말을 하십시오. 그러면 불자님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꽃이 되고 향기가 되고 빛이 되어 이 세상을 밝힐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빛은 현생의 복을 만들 뿐 아니라 다음 생의 밝은 길을 비춰줄 것입니다. 반야심경에서 가르치시듯이 색즉시공, 공즉시색입니다. 우리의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은 소리에 불과한 것 같지만 그 안에는 우리의 마음이 담겨 있고 그 마음이 업을 만들고 그 업이 우리의 미래를 만듭니다. 그러니 말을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말을 통해 깨달음을 얻을 수도 있고 말을 통해 해탈할 수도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도 말씀으로 법을 전하셨고 조사스님들도 말씀으로 제자들을 깨우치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말이 누군가에게 법이 될 수 있고 누군가에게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불자님들, 오늘 이 법문을 통해 말의 중요성을 깨달으셨다면 부디 주변에도 알려주십시오. 가족에게, 친구에게, 이웃에게 말의 소중함을 일깨워 주십시오. 함께 바른 말을 실천하면 우리 가정이 평화로워지고 우리 사회가 밝아지고 이 세상이 정토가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을 통해 함께 수행하는 도반이 되어 주십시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시면 그것이 또 다른 불자님들에게 큰 가르침이 될 것입니다. 불자님들, 다시 한번 오늘의 핵심을 기억하십시오. 무심코 한 그 말이 다음 생의 짐이 될 수도 있고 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오늘부터, 지금 이 순간부터 바른 말을 실천하십시오. 불자님들 모두에게 부처님의 자비와 가피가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모든 불자님들이 구업을 정화하고 정어를 실천하여 현생에서는 평안하고 다음 생에서는 더욱 밝은 곳에 태어나시기를 기원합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관세음보살, 옴마니 반메 훔. 모든 중생이 말로 인한 고통에서 벗어나고 말로써 복을 짓고 말로써 깨달음에 이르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불자님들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이 자비의 말이 되고 지혜의 말이 되고 평화의 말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말들이 씨앗이 되어 이 세상의 정법이 꽃피고 모든 중생이 행복하기를 서원합니다. 불자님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남은 하루도 바른 말로 가득하시고 항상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법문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십시오. 평안하십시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